아, 오늘은 야외에서 두고 키우시기 좋은 식물들로 준비했고요. 그 중에서 준비한 식물은 얘는 수국이고요. 그 다음에 사피니아라는 식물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앵초를 준비했는데요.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들을 야외에서 키우셔야 식물들이 제 기능을 잘하고 또 꽃들을 아름답게 피어내기 때문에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들로 준비했습니다. 아, 이 친구의 이름은 수국이고요. 수국은 아, 얼굴이 굉장히 크고 한 대에 이렇게 여러 송이 풍성하게 꽃들을 피워내요. 그리고 수국은 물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햇빛도 중요하고 또 바람도 중요하고 또, 어, 한 번 피면 오래 가요. 그리고 추위에도 강해서 월동도 되는 아이라서 마당에도 많이 심지만 주로, 어, 아파트에서는 베란다에서도 많이 키우는 식물 중에 하나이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물을 특히 좀 더 좋아해요. 그래서 만약에 아파트에서 키우실 경우에는 물을 좀 충분히, 충분히 주셔서, 어, 꽃을 잘 피어나게 도와주시면 되고요. 봄에 오월, 오월달, 유월달까지는 꽃을 피워내다가 그 이후에 꽃이 지면, 아, 잎만 무성하거든요. 꾸준하게 물을 주시고 겨울이 되면 얘네가 영하 십오 도까지도 추위를 이겨내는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월동도 잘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가지가 말랐어도 버리지 마시고, 그리고 꽃이 지고 난 요 목대를 자르시면 한 두 마디 정도를 자르시면 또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시면 그 다음에 봄까지도 볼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야외에서는 우리 아랫역에 가면 수국 엄청 많은 곳도 있잖아요. 어, 그렇게 잘 자라는 아이들이고요. 또 물을 좋아하고 햇빛 좋아해서, 어, 오랫동안 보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. 예, 이 친구의 이름은 사피니아라고 하고요. 지금 이 아이들은 꽃이 작지만 보통 사피니아 꽃들이 얼굴이 굉장히 크고 또 이렇게 풍성하죠. 이 아이들은 햇빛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잘 견디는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면서도 겨울에도 월동도 잘 돼요. 겨울에도 햇빛만 있으면 꽃을 너무너무 잘 피워내는 아이고요. 올 겨울에 무척 추웠는데 저희 집 베란다에 두었는데요. 그 한파도 햇빛이 있으니까 꽃을 너무 크고 아름답게 피워내더라고요. 물을 꾸준히 주시고 관리를 잘 하시면 사계절 내내, 어, 보실 수 있는 꽃이고요. 햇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통 정원이 있는 집에 가보시면 이렇게 매달아 놓기도 하고 이렇게 정원 한가운데다가 풍성하게 배치를 해놓기도 하시죠. 그만큼 햇빛에 강하고 튼튼하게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색감도 되게 다양해요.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어서, 어, 아름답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이 아이는 줄리아 냉초라고 하고요. 어, 햇빛을 유독 좋아하는 아이라서 정원에서 많이들 키우시는 아이고요. 어, 이 아이는 햇빛만 있으면 잘 자라더라고요. 햇빛을 유독 좋아하는 아이라서 햇빛 잘 받으면 꽃을 엄청 크게 피워내고요. 또 밑에서 새순이 계속 올라와서 다복하게, 어, 크는 아이예요. 그래서 이, 이 꽃의 색감이 굉장히 다양해요. 핑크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해서 같이 함께 어우러지게 심으시면 엄청 화려한 꽃입니다.